이 영상은 감성테크 유튜버 질러바다 연모씨님의 캐리커쳐 지원 아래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은 살 게 있어서 집 근처 몰에 왔어요. 오늘 몰 소개하는 거 아니에요. 이곳은 새로 생겨진 인디펜덴시아 몰이에요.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죠. 가까워도 귀찮은 건 똑같아요.
아, 있나 모르겠네.
아침부터.
아니, 무슨 티셔츠 한 장을 사러 여기까지 왔어.
맞아요. 무슨 티셔츠 한 장 사려고 여기까지 왔나 모르겠어요. 오늘의 목적지는 H&M. 매장 안에서는 촬영이 금지더라고요. 갔다 올게요. 결국 와서 사긴 샀어요. 사려는 티셔츠가 집 주변에 없더라고요. 간단한 티셔츠예요. 돌아가서 보여드릴게요. Vamos. 뭘 사러 아침부터 저기까지 다녀왔냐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뭐 샀냐면요. 그냥 5,990페소짜리 기본 포켓티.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하는 티셔츠예요. 가격대도 비슷하죠? 뭐 기본 티긴 한데. 오잉? 이게 뭐냐고요? 그냥 H&M이 저한테 강제 콜라보 당한 거예요. 이쁘잖아. 얘는 칠레사는 에코형. 이거 올려도 되나 모르겠어요. 판매용이 아니니까 괜찮겠죠? H&M 사랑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Vamos. 사실은 여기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냥 티셔츠 사오는 길에 갑자기 생각나서 한인촌 부근에 있는 이곳에 맡겨봤어요. 이 기계로 이렇게 구독, 좋아요. <laughs> 한인촌 부근에는 옷가게, 액세서리 등만을 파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인쇄된 것을 이용하여 무늬를 찍어주거나 자수를 놔주는 가게들도 모여 있어요. 이런 걸 그냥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이민 와서 할 수 있는 부분이란 것도 알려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3개의 사이즈로 인쇄될 사진을 뽑아봤죠. 어떤 사이즈가 괜찮아 보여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작은 녀석은 모자 기준 6cm 정도, 중간 녀석은 모자 기준 7cm 정도, 다른 큰 녀석은 모자 기준 8cm 정도예요. 저는 그 중에 중간 녀석인 7cm로 만들어봤어요. 저렇게 전사지에 뽑아오면 전문가 선생님이 이렇게 잘라줘요. 한국에도 저런 게 있겠지만 칠레에서는 이게 흔한 프린팅 방식이에요. 일단 평평하게 옷을 다려주고 저 프린트용 용지를 띄어서 자리를 잡아주더라고요. 티셔츠 안에 조금 들어가게 해달라고 했어요. 전문가 형, 중간 맞죠? 어차피 하는 거 중간 좀 잘 맞춰줘요. 우리 친구잖아요. 포켓티 안에 들어가는 모습이라서 사이드 쪽에 자리를 잡고 눌러주더라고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저 판을 들어 올리고요. 꺼내서 살짝 털어서 식혀주고 평평하게 다시 한번 빡! 이러면 작업이 끝이 나더라고요. 참 쉽죠? 다음번에 다리미로 직접 해볼까요? 이렇게 탄생한 거죠. 약간 구겨지긴 했네요. 이쁘게 잘 나왔죠?
자, 이게 착샷이에요. 티셔츠 안에 빼꼼 들어간 모양이 괜찮죠? 얼마냐고? 1000페소. 1000페소 주고 찍었어요. 나쁘지 않죠? 한국 돈으로 1600원 정도예요. 이거로 구독자 이벤트 해볼까? 이거 하나로 끝이냐고요? 아니죠. 전문가 선생님이 뭔가 하나를 더 만들고 있어요. 오른쪽에 살짝 나온 모습을 보면 아시겠지만 다른 무늬예요. 학고 주제에 뭘 자꾸 만드냐고요? 이 녀석은 다음에 올라갈 영상에 재료로 쓰일 녀석이에요. 재료라기보다는 공개되는 거겠죠? 다음 편도 봐주실 거죠? 자, 요런 식으로 띄어내더라고요. 점점 사람이 되어가고 있죠. 눈, 눈썹 부분 저렇게 모양에 맞춰 띄어내더라고요. 손 부분도 완성이 되고 있어요. 이건 핸드폰 들고 있는 거예요. 유튜버답게 핸드폰 들고 있죠. 마지막으로 모자의 이름 부분을 다 띄어내면 완성! 바탕이 될 부분은 녹색이에요. 유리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식혀주고, 역시 전문가 선생님. 이 녹색판 동그라미 위에 아까 작업한 흰색 무늬를 올려서 찍어주는 거예요. 녹색과 흰색, 대충 감이 오시나요? 자, 조심스럽게 마무리 작업 중이에요. 전문가 형, 전문가 형, 이쁘게 뜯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잘 붙도록 깔끔하게 한 번 더 눌러주고 끝!
이거 아니다. 다시.
이쁘게 잘 나왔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것이에요. 언급은 따로 하지 않을게요. 이 검정색의 착용 모습은 다른 영상에서 공개할게요. 검정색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 우선은 앞에 만든 하얀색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차오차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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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염모c 채널에 들리셔서 테크 리뷰도 보고 가끔씩 진행되는 캐리커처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세요. 그럼 진짜로 차오차오.